바로 여러분들이 포노 사피엔스 문명, 신문명의 주역들이십니다.
옛날 사람들이 돌도끼 창 들고 다닐 때 요즘 사람들 핸드폰 들고 다니는 거잖아.
그치. 네. 완전히 새로운 문명이 정착했어요. 상하이에서는요, 현금 없어요 그랬더니 QR코드 찍어서 돈 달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셨습니다 하고 QR코드 띡!
네.
안마 안마 하면서 띡!
롤드컵 들어보셨나요? 페이커가 50억을 넘게 벌었어요. 2017년 왕홍이 올린 매출이 15조 7천억. 방송을 보고 있는 사람이 4억 6천만 명.
야.
야. 세상에 이게 뭐죠? 영역도 경계도 없이요. 새로운 아이디어의 전쟁이 시작된 거예요.
영화 같아.
아, 너무 재밌는데요? 새로운 아이디어들이 엄청 떠오르고.
새로운 문명을 마구 만들어내는 거예요. 폰만 있으면.